그러니까 꽉 조으시고, 그 다음 요걸 푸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위아놓고 하면 여기다가 세 개 이렇게 요 정도 박아놓으면 돼요. 더 안 박아도 돼요. 많이 박아놓으면 흙이 많아져가 이걸 이만큼 덮어버려요.
오케이, 오케이.
예.
무슨 말인지 알았어.
많이 박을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얘가 요만큼 파면은 얘가 지금 이만큼 파기지거든요.
예, 예. 오케이.
그러면 얘가 지금 각도가 더 내려가 요거를 예, 더 내려야 되거든요.
좀 더 내려야 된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꺾게 되놓고 하면 요거, 요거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음.
요렇게 딱 누르는 힘이 좋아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땅에 닿여야, 닿여가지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 요거 좀 더 내리셔야 돼요. 이렇게.
아, 더 내려준다.
예, 약간만 더 내려줘야 돼요. 이게, 이게 공중에 뜨면 안 되거든.
땅이 딱 뿌리 끌려가게.
예, 이 땅, 땅에서 굴러가야 돼요.
그래, 아, 그래야지 펄럭거리지 않, 않.
이거는 세게 꽉 잠가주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할 게 이제 뭔가 하면 요거예요, 요거.
응.
요거는 요렇게 띄우면 돼요.
응.
예, 요거를 이제 위아놓고 하면.
좀 더 내린다.
자,
내려갔네.
여기 되면은 요걸 들어요. 요거는 딱 잡고.
음.
그렇게.
음.
그러면 스프링이 조금 늘어나요.
어.
각도가 약간 위로 올라와야 돼요. 요래 놓고 잠그시면 돼요. 그럼 얘가 누르려고 하는 힘이 상당히 좋아지거든요.
그렇지.
그래 놓고 요거 올라왔는 부분을 비슷하게, 예? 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됐습니다. 또 출발하면서 파종.
여기 나와, 나와, 나와. 나오네.
여기 가에 지금 로타리가 깊이 안 들어가서 그렇거든요. 가면 잘 돼요. 이 가쪽은 로타리가 안 되거든요. 밑에 봐야죠, 밑에. 밑에 잘 보세요. 잘 보시고, 약 잘 나오나 안 나오나도 확인하시고, 예. 예, 그 밑에, 그 밑에 고기 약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약 잘 나오죠? 다 같이 합니다. 자, 안마 보시고 출발! 더 붙이세요, 오른쪽으로.